안녕하세요. 날씨터치Q 익산입니다. 오늘은 추운 날씨 속에 서울을 비롯해서 중부 서해안에 오후에 눈이 날리기도 했습니다. 주말 날씨는 어떨지 모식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식도는 2일과 3일 주말 날씨를 같이 좀 보겠는데요. 보시면 내일은 고기압 영향을 받다가 점차 고기압이 동쪽으로 물러나고 우리나라는 가장자리에 놓일 것으로 보여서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후에는 구름이 두터워지면서 중부 일부 지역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좀 눈이 날리는 곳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레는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서 새벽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낮까지 좀 비나 눈이 예상됩니다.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기압골 전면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기 때문에 주로 비로 내릴 것으로 보여지지만 강원도나 경기 북동부 지역, 기온이 낮은 지역을 중심으로는 눈이 내리면서 좀 쌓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강원 산지 지역으로는 3에서 8cm, 그리고 강원 영서 1에서 3cm, 경기 북동부에는 1cm 내외의 지금 눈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 지역을 지나는 차량 운전자께서는 눈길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온 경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이 보신 그림인데요. 기온 경향을 설명드릴 때 많이 보여드린 1.5km 상공의 기온 경향과 바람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보시면 지금 붉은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1.5km 상공의 영하 9도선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북서쪽에서 북서풍 내지는 서북서풍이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찬 공기가 우리나라 상공을 덮고 있어서 추운 날씨가 좀 이어졌었는데요. 내일은 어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낮에는 기압골 전면, 고기압 후면에서 남서풍이 좀 유입되면서 기온이 영하 9도선이 우리나라 부근에 있던 영하 9도선이 좀 북쪽으로 많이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중부지방에는 영하 6도선이 지나면서 오늘보다 한 3, 4도가량 높은 기온 경향을 보이고 있고요. 모레도 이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레 보시면 여전히 서풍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기압골 통과 후에 오후부터는 점차 북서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내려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모레까지는 남서쪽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공기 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서 기온은 다소 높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기온 분포선도 보시면 중부지방으로 영하 3도선이 지나면서 오늘보다는 내일, 내일보다는 모레 점진적으로 기온이 올라가면서 주말 동안에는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기온도 서울 기준으로 살펴보면 내일 최저 기온은 서울 영하 3도, 최고기온은 영상 7도 예상되고요. 모레는 최저기온 영상 3도, 낮 최고기온은 영상 10도로 춥지 않은 주말이 예상됩니다. 다만 일요일 오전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나 눈이 좀 예상되는 만큼 주말 활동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